안녕하세요. 아영쌤입니다. 오늘은 제 손만 나오는 영상이에요. 운동할 때 손목에 체중이 실릴 때 아픈 분들 있죠? 그런 분들은 손목 주변 손가락 근육까지 힘을 키워주시는 게 중요해요. 내 손목에 이제 체중이 실리는 그 체중을 감당할 수 있는 근력을 키워주시는 게 필요합니다. 매일매일 반복하면 좋은 스트레칭 및 근력 운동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지금 앉아있는 분들은 책상이나 혹은 버스에 앉아있으면 내 무릎 위에라도 이렇게 올려놓고 하시면 돼요. 이 상태에서 손바닥을 쫙 펴서 이렇게 바닥에다 다 붙여주세요. 붙였을 때 이렇게 손가락이 구부정해서 이렇게 바닥에서 좀 뜨면 안 돼요. 그냥 다 붙여야 돼요. 그 상태에서 손톱 끝에 힘 주셔서 전체적으로 아래쪽으로 먼저 눌러주신 힘 주세요. 힘 줄 때 한 번에 팍 누르는 게 아니라 점점 점점 5초 동안 눌러주시는 거예요. 누르면서 보세요. 눌렀을 때 이게 저 보면 손톱 끝에 힘 주면 손톱 끝에 하얗게 되는 거 보이시죠? 이 정도까지 누르셔야 돼요. 5초 동안 먼저 이렇게 힘주고 계세요. 전체적인 이렇게 굽히는 손가락 관절에 있는 힘들을 다 쓸 수가 있거든요. 5, 4, 3, 2, 1. 잠깐 힘 풀었다가 누르는 힘으로 손톱 끝에 힘줘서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굽혔다가 이번엔 천천히 손톱 끝에 힘줘서 미는 힘으로 다시 폈다가 두 번째 꾹 모았다가 다시 미는 힘으로 붙여서 다시 손톱 끝에 힘주는 게 중요해요. 손톱 끝에 힘주는 게 포인트고요. 손톱 끝에 밀어서 모아주시고 다시 펴서 두 개만 더 갈게요. 되게 가볍게 해주세요. 처음에는 손가락 힘 가볍게 써준다는 느낌으로. 이번에는 손가락 하나하나 스트레칭 해볼 거예요. 이 엄지손가락이 잘 젖혀지는 방향이 있거든요. 그 젖혀지는 방향으로 이렇게 젖혀서 늘려주세요. 안쪽에서 스트레칭 되는 느낌 들 거예요. 근육 스트레칭보다는 피부 당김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. 반대쪽도요. 이렇게 잘 젖혀지는 방향으로 젖혀서 스트레칭을 해주세요. 이번 손가락, 요 지금 다리 찢기 하듯이 이 사이사이, 요 사이사이를 다리 찢기 하듯이 손가락 사이 근육들을 늘려주시고, 하고 나면 좀 손가락 부드러운 느낌 들 거예요.
이번에 다시 손을 쫙 펴서 손톱 끝에 다시 힘주세요. 그 상태에서 그대로 새끼손가락 날로 꽉 눌러주시고 이렇게 손등으로 바닥을 눌러주세요. 고정점은 새끼손가락이에요. 다시 새끼손가락 꾹 눌러서 손가락 펴서 바닥에 눌러주시고 다시 새끼손가락 눌러서 펼치는 힘. 중요한 포인트는 새끼손가락은 자꾸 고정돼 있는 거. 누르고 피고 전체적으로 누르고 피고 하나만 더 해볼게요. 누르고 피고. 자, 이번 새끼손가락 고정돼서 누르는 힘으로 요렇게 움직임 밀었다가 다시 이번에는 엄지손가락이 내 가슴 쪽으로 당겨지는 방향 당겼다가 또 밀었다가 당겼다가 이렇게 움직이시는 거예요. 이렇게. 이게 악수할 때 흔드는 느낌 있죠? 그 힘을 새끼손가락 끝에다 힘주시고 밀고 다시 그거 누르면서 되돌아오면서 엄지손가락이 내 가슴 쪽으로 당겨지고 다시 밀면서 두 개만 더 해보세요. 밀고 오케이, 이 상태에서 이번에는 젖히는 방향으로 손톱 끝을 딱 대주셨으면 손가락이 이렇게 꺾일 거예요. 그럼 거기서 고정점 딱 고정해 주시고 손가락 피는 방향으로 이렇게 밀어서 젖혀주세요. 이때 젖힐 때는 손목 관절통 저리저리한 거 없고 늘어난 느낌 정도만. 그러면 이제 여기서 중요해요. 손톱 끝에 힘 주고 미는 힘으로 다시 제자리에 돌아오는 거예요. 다시 한 번 더 밀었다가 두 번째 다시 미는 힘 고정하고 돌아오는 거. 운동의 포인트는 다 고정된 지점이 있는 상태에서 움직이는 거예요. 밀었다가 돌아왔다가 네 번째, 다섯 번째. 마지막 운동은 전체적으로 다시 손바닥 눌러주시고 철봉을 뭔가 잡아당긴다는 그런 느낌으로 잡아당긴 힘 쓸 거예요. 내 몸쪽으로 뭔가 잡아당긴 힘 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또 힘 빼고.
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힘 빼고 하나만 더 해볼게요. 세 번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거를 이제 한 손으로만 잡아당긴 힘 주시고요. 아래쪽으로 꽉 누르세요. 이 상태에서 하나씩 드는 거예요. 근데 힘은 주고 있는 거예요. 주고 있지만 반대손 이용해서 올려주시고, 또 이 밑으로 누르고 있지만 나는 늘어주는 거예요. 누르고 있지만. 그러니까 움직일 수밖에 없을, 이 누르는 힘이 이 힘을 이길 수 없거든요. 하지만 얘는 성심성의껏 눌러주세요. 들리더라도. 둘, 셋, 하나, 둘, 철봉 잡아당긴 힘 지금 주고 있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얘 가볼게요. 하나, 저 이 손 그냥 따라오는 거 아니고 누르고 있는 거예요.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둘, 셋. 손목 운동 어떠셨어요? 좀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죠? 많이 힘들진 않았을 거예요. 왜냐면 강도 조절은 자기가 스스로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요. 손목이 좀 약하거나 안 좋은 분들은 매일매일 조금씩 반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전 다음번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